날이 날이 특별하게 짠! 만들어주신 하나님. 날이 날이 특별하게 콕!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
유치부 친구들 안녕. 오늘 십팔 과 활동을 같이 하게 된 소망 이 반 김은솔 선생님이라고 해요. 반가워요. 오늘 우리 십팔 과 내용을 먼저 한번 보자면, 주일에는 꼭 예배해요. 너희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하나님께서 안식일에 복을 주시고 거룩하게 하셨어요. 하나님 나라 백성은 주일을 거룩하게 지켜요. 라는 내용을 갖고 우리 함께 할 거예요. 오늘 우리 준비물은 발바닥 모양이 그려진 종이 한 장과 우리 가정용 종이, 그리고 색종이 한 장, 가위, 테이프 또는 풀이에요. 우리 발바닥 종이를 먼저 갖고 활동을 해볼 거예요. 어, 이거는 어떤 그림인가요? 맞아요. 이거는 발자국 그림이에요. 발자국 안에 그리, 글자를 따라 한번 읽어볼게요. 주일은 교회 가는 날. 주일은 예배하는 날. 멋진 발로 성큼성큼 교회에 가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날이에요. 발자국 모양이 그려진 종이를 뜯어볼게요.
친구들이 이렇게 접고 뜯는 게 더 편하겠죠? 주일은 이라고 적혀진 발과 교회 가는 날이라고 적혀진 발 두 개를 한번 뜯어봤어요. 자, 그리고 우리 색종이로 끈 두 개를 잘라볼게요. 끈 양쪽을 조금 접어요. 접고 반대편도 접어요. 여기도 한번 접고 반대편도 이렇게 한번 접을게요. 그리고 접은 곳에 우리가 풀칠을 할 거예요. 그리고 주일은 이라고 적힌 발바닥에 붙여볼게요. 이렇게 꾹꾹 눌러주세요. 이렇게 꾹꾹. 교회 가는 날이라고 적힌 발바닥에도 붙여볼게요. 떨어지지 않게, 떨어지지 말아라. 이렇게 꾹꾹.
자, 여기에 하나, 여기에 하나 붙였어요. 우리의 손이 이 안에 들어가서 발이 되어보는 거예요. 뚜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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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벅. 어디로? 교회로. 누굴 만나려고? 예수님을 만나려고요. 우리는 코로나 때문에 이 발로 교회를 가지 못했어요. 하지만 이제는 우리의 발로 마음껏 교회에 가서 예배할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할게요. 우리 친구들 모두 십계명을 꼭 기억하고 주일을 거룩하게 지켜 하나님께 예배했으면 좋겠어요. 또한 주일뿐만이 아니라 매일을 주일처럼 거룩하게 살기로 우리 약속해요. 자, 이번에는 두 번째 활동을 같이 해볼게요. 나는 땡땡을 땡땡하게 지킬 거예요. 자, 빈칸에 어떤 말이 들어가야 될까요? 자, 선 따라 글자를 찾아보고 여기에 적어볼 거예요. 자, 일 번 파란색 선을 한번 따라가 볼게요. 짠! 주. 선생님은 선생님이 제일 좋아하는 파란색 색연필로 써볼게요. 우리 친구들은 좋아, 자신이 좋아하는 색연필로 적어줬으면 좋겠어요. 자, 이 번 노란색을 따라가 보래요. 일, 일이 나왔어요. 주 일. 세 번째, 초록색 선을 따라가 볼까요? 거, 거. 자, 마지막 글자는 뭘까요? 자, 네 번째 주황색 선을 따라가 볼게요.
짠! 룩이 나왔어요. 그러면 완성된 걸 한번 읽어볼게요. 나는 주일을 거룩하게 지킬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우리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우리 주일에는 우리 다 같이 그 날만큼은 주일을 거룩하게 지켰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지금까지 활동 따라해줘서 너무 고맙고 수고 많았어요. 이번 한 주간도 우리 코로나 조심하고 주님 안에서 우리 함께해요. 자, 우리 친구들 다음 주 주말에 만나요. 안녕!